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욥기서 십팔 장 말씀 보겠습니다. 욥기 십팔 장 일 절로 사 절만 교독하겠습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아멘. 아, 우리가 말을 안 하고는 살 수 없어요. 그런데 그 말이 어떤 사람은 상처를 주는 말이 있고 어떤 사람은 상처를 싸매서 위로의 말이 있어요. 지금 이 욥의 친구들 엘리바스, 빌닷, 소발 이런 세 친구들이 말하는 모든 내용을 보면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쓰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처럼 말하는데 실제는 그 말씀을 가지고 욥을 지금 정죄하고 있어요. 여러분, 설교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정죄할 수 있어요. 그러니 우리가 믿음 안에서 바르고 정확한 믿음의 말을 할 수 있다는 것, 믿음의 언어를 쓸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 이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그래서 지금 욥이 십칠 장 십 절에 욥이 욥의 친구들에게 욥이 말한 게 있어요. 너희는 모든 모두 다시 올라 올지니라. 내가 너희 중에서 뭐래요? 지혜자를 찾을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말하는 내용은 지혜자의 말이 아니야. 이렇게 말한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욥의 이제 친구 이 빌닷이 오늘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는 이 말씀을 하면서 뭐라고 지금 얘기하냐면 네가 지금 당하는 고난은 네 죄 때문이야. 이렇게 지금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의인도 고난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고난 당하면 여러분, 어제 수요예배 때 말씀드렸어요. 왜 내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이런 질문 아니에요. 하나님, 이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이 계획하신 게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뭡니까? 라고 질문했다. 그때 뭐가 보이냐? 그 고난을 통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응답의 길, 축복의 길이 보여요. 우연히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욥을, 욥의 결론을 보면 욥을 하나님이 갑절로 축복해 버리시는 그 하나님이 욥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욥의 믿음은 요지부동입니다. 흔들리지 않아요. 근데 욥의 친구들이 지금 말하는, 빌닷이 말하는 내용을 보면 삼 절 사 절 보면 지금 뭐라고 말해요? 확인해 볼게요. 삼 절에 보니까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지금 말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욥이 지금 말했거든요. 니들은 지혜 말들이 아니야. 지혜자가 아니야. 너희들이 나를 지금 위로하지만 그 위로는 나에게 위로가 안 돼. 이런 얘기를 지금 욥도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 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래요? 울분을 터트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 옮겨지겠느냐? 너 자신을 지금 찢고 있지만 너 봐. 너 죄 때문에 너에게 이런 고통이 온 거야. 그러니까 욥이 지금 이루 말할 수 없는 육신적인 고통도 당했고 심지어는 자녀들 재산 모든 것 다 날아가 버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욥이 지금 고난당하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한 고난이에요. 사단이 욥이 동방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이런 욥을 보고 하나님이 칭찬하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물질적으로 축복하니까 욥이 하나님을 섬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말했잖아요. 아니다 그랬더니 그럼 물질을 다 날아가도 흔들리지 않아요. 욥의 몸을 쳐보세요. 몸을 치면 하나님 없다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또 허락했어요. 생명은 건들지 마. 그런데도 욥은 흔들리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들은 앞으로 우리 인생 가운데도 욥처럼 고난, 재난, 어려움 당할 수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의 신앙생활, 믿음의 길은 절대 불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변하지 않아야 돼요. 변할 게 따로 있지요. 우리의 믿음은 변하면 안 돼요. 어떤 환경이 와도 절대로. 저는 이러면서 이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 너의 등불은 지금 꺼졌어. 육 절에 보니까 지금 뭐라고 말해요? 나는 보면서 아, 이렇게 빌닷이 욥에 대해서 이렇게 정죄하고 있구나. 그의 장막 안에 빛은 어두워지고 그 위에 등불은 꺼질 것이요. 그러니까 너의, 너의 심령에 지금 등불은 없다니까. 너 철저히 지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네 잘못을 고백해야 돼. 지금 이렇게 지금 정죄하고 있어요. 그 정도가 아니에요. 뭐라고 하냐면 팔 절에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 팔 절에 자, 이는 그의 발이 그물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려들며 그랬어요. 너 지금 발이 그물에 빠졌어. 너 지금 올가미에 지금 걸려 있는 거야. 이렇게 지금 정죄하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빌닷이 욥을 정죄하는 것처럼 정죄하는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의 입술을 여러분 오늘 아침 잘 확인해 보세요. 분명히 지금 뭐 하고 있냐면 말씀을 가지고 뭐 하고 있냐면 네 발이 지금 그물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려들었다니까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그 정도가 아닙니다. 이 말씀을 저는 확인하는 순간에 맞다 그렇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함정에 빠져 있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모습을 한번 확인해요. 십 절 봐요. 그를 잡는 덫이 땅에 숨겨져 있고 그를 빠뜨릴 함정이 길목에 있다. 너는 지금 이 덫에서 지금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어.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라게 하고 그 뒤를 쫓아올 거야. 이렇게 지금 정죄하는 모습 봐요. 십삼 절 보니까 십삼 절에 보니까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키리니 곧 사망의 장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다. 너 지금 뭐에 걸렸어요? 욥이? 종기에 걸렸어요. 온몸이 종기입니다. 지금 피부를 지금 삼키고 있는데 사망의 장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거라고 지금 말할 정도라니까요. 지금 이 말에 위로가 되겠어요?
빌닷이 지금 말하는 내용을 자세히 보면 볼수록 아, 이렇게 질병도 그의 피부를 삼킬 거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믿음 안에서 참된 평안을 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참된 평안은커녕 오히려 상처난 곳에 소금을 뿌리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들을 봐요. 여기 보니까 십사 절 십오 절 보니까 그의 그가 의지하던 것이 것들이 장막에서 뽑히며 그는 공포의 왕에게로 잡혀가고 그에게 속하지 않은 자가 그의 장막에 거하리니 유황이 그의 처소에 뿌려질 것이라고 또 말하네요. 나는 그래서 야, 가면 갈수록 빌닷의 말은 이렇게 너는 지금 운명에 걸려 있어. 너는 안 돼 라고 이미 정죄하고 있는 빌닷의 말이 우리가 고쳐야 할 말. 저 말이 내 말일 수도 있어요. 나의 입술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꼭 기억하세요. 저와 여러분들은 뭘 하셔야 되냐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보고 알고 보고 인도하고 계시는 줄 확신합니다. 고난 속에서 반드시 우리는 뭘 찾아내야 되냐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뭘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뭡니까? 뭐 때문에 하나님이 이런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뭡니까? 이렇게 질문해야 돼요. 그러면 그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더 큰 응답과 더 큰 축복의 문이 열려지게 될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뭘 지켜야 되냐면 믿음을 지켜야 돼요. 욥이 오늘 이렇게 말하는데 친구의 말에 욥은 흔들리잖아요. 근데 십구 장에 가면 또 욥이 이제 욥이 십구 장 이십오 절에 가면 욥이 이렇게 말해요. 참 그래서 나는 욥의 믿음이 아 진짜 멋있다. 십구 장 여기 보니 십구 장 이십오 절 보니까 분명히 말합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지금 욥은 지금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친구들이 그렇게 상처를 준다고 욥은 상처 안 받습니다. 우리는 믿음 없으면 친구들의 말에 상처를 받고 여러분 신앙생활, 믿음생활 떠나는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신앙생활 떠난 사람들을 확인해 보면 사람 말에 상처를 받아가지고 떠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믿음으로 우리는 살리는 입술 돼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의 입술은 어떤 환경이 와도 바르고 정확하게 사랑이 담긴 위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입술이 얼마나 중요하고 우리의 혀가 얼마나 중요한지 성경은 익히 지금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잖아요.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고난, 고난은요 믿음의 기회입니다. 고난을 가지고 판단의 잣대를 대면 안 돼요. 판단의 기준을 가지고 고난당한 걸 가지고 네가 잘못했으니까 이런 고난을 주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왜 성경에 욥기를 이렇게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겠어요? 욥의 친구들의 말이 나의 말일 수 있어요. 아, 이렇게 우리는 고난을 판단의 기준으로 삼아버리는 어리석은 자가 있다니까요. 고난은 믿음의 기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타인을 정죄하면 안 돼요. 그 속에 뭐가 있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숨어 있기 때문에 절대로 문제를 만나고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한다, 절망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계획을 발견해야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언어가 어떤 언어인지, 사람을 정죄하는 언어를 쓰고 있는지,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언어가 복음 안에서 믿음의 언어인지 한번 이 아침 기도하면서 한번 체크해 보세요. 평생 여러분들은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잠언에 보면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잠언에 우리에게 중요한 입술과 혀를 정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고 분명히 말했어요. 그러니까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로 먹는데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뭘로 심냐면 입술의 고백으로 심어야 돼요. 그런데 틀린 입술이 되면 되겠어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딸려 있대요. 여러분, 사람이 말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사람의 말이 사람을 이렇게 세우기도 하고 사람을 죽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혀가 어, 이렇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잠언에 이렇게 말해요. 잠언 십오 장 일 절 한번 봐봐요. 잠언 십오 장 일 절 보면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과격한 말로 상대방을 더 노를 격동하게 한 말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우리의 입술은 유순한 대답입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게 하는데 십오 장 봤으니까 사 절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해요. 십오 장 사 절에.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온순한 혀는 뭐가 같대요? 생명나무지만 패역한 혀, 가시가 돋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한다고 분명히 말해요. 그러니 우리가 믿음 안에서 복음 안에서 언어가 여러분 얼마나 중요해요. 혀가 얼마나 중요해요. 온순한 혀는 생명나무라고 분명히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골로새서 봐도 골로새서 사 장 육 절에 봐도 저와 여러분들의 말에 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지금 말하고 있어요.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해요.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래요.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리래요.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내듯이 맛깔나는 입술의 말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말이 사람을 감동돼, 감동시키는 말이 돼야 돼요. 은혜를 끼친 말이 돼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야고보도 분명히 말하잖아요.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에 보면 성경은 이렇게 바르게 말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평생 말의 균형이 얼마나 중요해요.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의 성경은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고 분명히 말해요. 이렇게 말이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말을 안 하고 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생각 속에 있는 것이 말이 말로 나와요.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이 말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생각이 오직 복음이어야 돼요. 여러분 마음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 그리스도의 안에서 생각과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말로 나오고 행동으로 나와요. 이게 습관이 돼요. 이것이 여러분 잠재의식 속에서도 묻혀지게 돼 있어요. 뇌에만 각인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뇌에 각인된 것이 잠재의식으로 회로가 연결돼 있어요. 그러면서 결국은 여러분 영혼 내도 각인되고 하나님 보좌에도 기록이 된다니까요. 여러분 우리의 말이 하나님 보좌에 기록되는 걸 말라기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말씀해 주셨잖아요. 하나님 보좌에 우리의 말이 기록되고 있다니까요. 그러니 믿음의 말을 하고 복음의 말을 한다? 이것만큼 축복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도 여러분 생각 속에 오직 예수만을 깊이 생각하시고 여러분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서 저와 여러분들의 말, 균형이 잡힌 말, 행동, 균형이 잡힌 행동, 믿음 안에서 감정이 아니라 감정을 폭발하는 자가 아니라 감정의 바른 균형을 잡고 은혜 안에서 날마다 감정이 조절돼야 돼요. 사람이요, 감정을 조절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렇잖아요. 어, 감정을 막 분노로 폭발하는 사람들 너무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아침도 이 말씀 가슴에 한번 잘 새기시고 오늘도 언약 안에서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속에 있는 것이 말과 행동으로, 그래서 오늘도 믿음의 말과 믿음의 결단의 행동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의 시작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욥기서 십팔 장의 귀한 말씀을 통하여 나의 입술, 나의 혀를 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비밀을 깨닫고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스도로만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생각과 마음속에 있는 것이 말로 행동으로 그 안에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도 남음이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더 큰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인터넷으로 모바일로 함께하는 현장들 위에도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함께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